내가 왔어. 어디 있는 거야?
아저씨, 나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봐.
경애, 찾을 길이 없구나, 나의 귀여운 사슴. 경애, 찾았다.
아저씨, 나 진짜 어디 있는지 몰라? 한번 찾아봐.
어디 있는 거야? 경애, 너의 야인 몸뚱이를 찾을 길이 없구나.
아저씨, 꼭꼭 숨었지?
어디 있는 거야? 경애.
아이, 깜짝이야. 아저씨 나빠. 그렇게 일찍 찾으면 내가 재미없잖아. 아저씨 미워. 아저씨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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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울지 마라, 경애야.
그러면 아저씨, 나 한번 잡아봐. 아저씨, 나 잡아봐.
경애, 거기서.
잡아봐.
경애. 거기서 경애.
나 어디 있어, 아저씨?
잡았다.
아저씨.
경애. 경애의 얼굴은 빨간 사과처럼 상기되었구나.
아저씨, 아저씨가 그렇게 많이 쳐다보니까 아이, 부끄러워라.
경애, 자리를 옮기지.
아저씨, 그러면 나 안아줘. 나 안을 수 있어?
그럼 경애 정도는 문제 없어.
자, 안아줘 그럼. 자,
하나, 둘, 셋. 상당히 무겁군.
아저씨 미안해.
잠깐만 있어봐. 하나,
둘,
둘.
아저씨, 왜 그래?
오랜만에 같이 누워보는구나.
아저씨 나 정말 사랑해?
그럼 나의 이 넓은 가슴으로 경애만을 사랑한다.
아저씨 나 근데 배고파.
배고파.
응.
내가 먹을 거 사올게.
정말? 아이 좋아라. <laughs> 벌써 갔다 왔어?
그럼.
뭐 사왔어?
삶은 계란 먹을래? 메추리알 먹을래?
메추리알이 더 맛있겠다.
그럼 먹어.
아이 맛있어.
경애야.
아저씨.
아저씨는 내일이면 여기를 떠나야 될 것 같아.
안 돼. 아저씨 떠나면 난 정말 싫어.
아무 말도 하지 마. 제발.
아저씨 안 돼.
그만해. 경애.
아저씨.
경애.
강씨!
경애.
강씨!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이 사람 진짜 그 같이 이삿짐은 날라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아줌마는 새 것도 좋은데 이거 소파 좀 들고 나와요 좀.
예, 가는데 예, 침대를
같은 처지에 그거 참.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봐가지고 반가웠어. <laughs> 빨리 이삿짐 하자.
자, 빨리 합시다. 빨리 합시다.
여보.
왜?
그러길래 장난치지 말자 그랬잖아.
자, 침대 들어. 재밌잖아. 빨리 이삿짐 옮기자고. 자, 갑시다, 아저씨. 어?